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CNP 아파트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에 의해 서울시 강남구 수서동 한아름 아파트 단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수서동 한아름 아파트 단지 화면입니다. 강남구 동남부의 탄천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본 단지는 자연, 인문, 교통환경이 우수한 강남의 주거지역입니다. 먼저 주소는 서울시 강남구 수서동 712번지이며 1993년에 한라건설에서 준공하였으며 전용면적 기준 97.63제곱미터, 129.45제곱미터, 163.68제곱미터 등 3개 타입, 7개 동 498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최저 11층, 최고 15층 아파트입니다. 오늘은 전용면적 97.63제곱미터를 기준으로 분석하겠습니다. 본 단지를 CNP 아파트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에 의해 지역 선호도, 용적률, 인문환경, 자연환경, 교통환경 등 5개 항목을 3등 10분법으로 평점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역 선호도를 보면 거주자의 소득 수준, 주택의 평수, 주택의 유형, 주거 밀집도, 주거 쾌적성을 감안할 때 강남의 동남부에 위치한 주변 지역으로 6점을 부여합니다. 용적률은 아파트 대지 지분에 의한 평가 항목으로 용적률이 낮을수록 대지 지분율이 높고 투자성이 우수합니다. 본 단지는 용적률 250% 이하이므로 10점을 부여합니다. 인문환경을 살펴보면 최근 거리에 세종고등학교, 수서중학교, 수서초등학교 등에서 학군이 좋으며 인근에 이마트 수서점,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 삼성서울병원 등 쇼핑과 의료시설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군 상권 등 인문환경 보통지역으로 6점을 부여합니다. 자연환경을 보면 도시인의 쉼터인 대모산 자연공원과 탄천이 주변에 입지하여 좋은 자연환경과 운동시설의 이용이 편리하고 주변의 강남 스포츠 문화센터의 이용도 편리합니다. 또한 주변의 소공원과 숲이 좋아 주거지로서 여건이 우수하므로 공원숲 우수지역으로 12점을 부여합니다.
교통환경을 보면 지하철 분당선과 3호선 환승역인 수서역이 도보 5분 내 거리에 있고 동쪽으로는 분당 수서간 고속도로, 동부간선도로, 남쪽으로는 광평로, 서쪽으로는 밤고개로, 북쪽으로는 양재대로 등과 잘 연결되어 있고 특히 2015년 완공 예정인 KTX 수서역이 인근에 자리하고 있어 대로 광로 교통 우수지역으로 14점을 부여합니다. 분석 결과 미래가치 종합평점 48점으로 가중치로는 100% 지역입니다. 이는 다른 단지가 100% 오를 때 이 단지도 같은 수준으로 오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표는 아시아개발은행 미래예측 보고서에 기초하여 물가와 환율을 반영한 실질 구매력 기준에 의한 GDP, 즉 실질 GDP 분석에 의해 기준연도인 2012년부터 2050년까지의 실질 GDP 예상 증가율을 정리한 것입니다. 이 증가율은 전국 평균 증가율이며 강남구의 경우 타 지역에 비해 소득 수준이 높기 때문에 이 표보다 증가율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에서 본 통계에 기초하여 2020년에서 2050년까지 미래 예상 가격을 분석하겠습니다. 기준 연도인 2012년에는 매매가격 7억 2천만 원이었고 2020년엔 10억 4천만 원, 2030년엔 12억 4천만 원, 2050년엔 20억 2천만 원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대가격은 2012년에는 보증금 1억에 월세 180만 원이었고 2020년에는 보증금 1억에 월세 347만 원, 2030년엔 보증금 1억 2천만 원에 월세 330만 원, 2050년엔 보증금 2억 원에 월세 404만 원이 예상됩니다. 여기서 월세 전환 이율은 연도별로 5%에서 3%까지 하향 반영하였고 보증금과 월세 비율은 2대 8로 계산하되 향후 보증금의 감소 추세를 감안하여 2분의 1로 보정하였습니다. 다음 그래프는 국민소득 6만 불과 10만 불 국가이며 저성장 고령화 국가들인 북유럽, 노르웨이와 스웨덴의 지난 20년간 주택가격 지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저성장 고령화 국가임에도 국민소득과 화폐량의 증감에 따라 부동산 가격이 상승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 방정식 R equal FGMP, 즉 부동산 가격 R는 경제성장률 G와 통화량 M과 부동산 정책 P의 변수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입니다.